자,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팔월 둘째 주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고순도 아이피에이.
고순도 아이피에이.
아이피에이라 하니까 뭔가 컴퓨터 용어 같고 뭐 아이피 막 이래.
어. 어. 응.
아이디피스비 기억나세요?
어, 뭐야? 봤어.
빰빰빰빰빰 몰라?
<laughs>
<laughs> 엠지 세대들은 모르는 거야. 고순도 아이피에이 어떤 느낌이세요?
와, 고순도 뭔가 깨끗한 느낌.
<laughs>
고순도.
근데 이 고순도 아이피에이가 전자산업, 특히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웨이퍼 세척 용도로 주로 사용하는 강한 증발성, 그러니까 잘 날아가는 그런 용제래요.
그 느낌이? 어.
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.
네.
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웃으시죠?
<laughs> 름디는 뽀송한데 나는 자꾸 땀이 흐르는 느낌이.
<laughs> 고순도가 아니야, 여기는. 근데 원래 좀 열이 많은 스타일이시죠?
열이 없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땀이 많이 나네.
<laughs> 이 고순도 아이피에이가 왜 이슈냐?
음.
국내 시장에서는 삼성전자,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 증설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순도 아이피에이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것이란 전망이 예측되고 있대요.
음. 와. 오.
그래서 지금 투자하실 분들 잘 들으세요. <laughs> 에스티에이씨사가 있는데 에스케이 지오센트릭과 일본에 있는 도쿠야마사가 오십 대 오십 지분 비율로 설립한 합작 법인이에요.
음. 오.
근데 이 법인이 약 천이백억 원을 공동 투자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연간 삼만 톤 수준의 반도체용 고순도 아이피에이 생산 공장을 신설할 계획입니다.
네. 아.
어디에 하냐? 바로 울산에.
오.
지난 일 일 오전에 남구 상계동 삼백사십일 번지에 소재한 사업 부지에서 행정부시장과 에스케이 지오센트릭 나경수 대표님, 도쿠야마 요코타 히로시 대표를 비롯해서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반도체용 고순도 아이피에이 공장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.
상계동. 음. 음.
안 가셨나요?
이때 <laughs> 팔월 일일 기공식 의뢰가 들어왔는데 요거였나 보다. 휴가 중이라서 안 될 것 같습니다.
아,
일 일 기공식 하니까 요거네.
이번 투자가 또 의미가 있는 게 지금 세계 경제적으로 보면 좀 얼어붙고 있잖아요. 막 주가도 쭉쭉 빠지고 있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어떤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서 의미 있는 기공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. 제가 가지고 있는 비상금을 어디를 투자하면 되나요?
<laughs> 예. 예.
비상금이 많지는 않고 한 백만 원으로.
예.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